자, 보자. X가 소수니까 소수를 다 적었고요. B집합을 딱 적었어. 그 다음 합집합도 이렇게 다 만들었잖아. 이건 그냥 만들면 되는 건데 얘하고 얘가 배반 사건이라는 것은 얘 교집합 하나도 없어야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로 바꿨을 때 이렇게 되고 C라는 놈 A 합집합 C를 뭐 해야 돼? 포함해야 돼. 다시 C의 입장에서 보면 누구를? A 합집합 C를 포함하면서 누구의? 표본공간 S의 부분집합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뭐가 되겠니? 이 전체 중에서 포함해. 이런 것들 포함하니까 남아있는 개수는 두 개겠지. 그래서 얘 제곱 요게 답이겠네. 자, 그대로 한번 읽어주면 되겠네. 4의 배수가 나와야 되니까 4, 8이 될 거고 10의 약수가 나오니까 B가 이렇게 된대. 근데 누구 입장에서 C가 주인공이잖아. C 입장에서 봤을 때 C는 A하고는 무슨 사건이 돼야 돼? 배반 사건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되고 E하고는 배반 사건이 아니어야 되니까 B의 여집합과 C의 교집합은 존재해야 돼. 공집합 아니어야 되잖아. 그래서 C 입장에서 한번 봐볼까? C는 전체 1부터 10까지 중에서 일단 누구하고 4하고 8은 절대로 포함하면 안 되고 이 중에서 적어도 한 개를 가져야 되잖아. 그래서 1, 2, 5, 10 중에서 적어도 한 개를 가져야 되니까 어떤 거 해주면 되겠니? 전체에서 1, 2, 5를 모두 포함하지 않는 경우를 빼면 되겠네. 그 전체 케이스 얘 8제곱이 되겠지. 왜 4, 8 없어졌으니까 얘를 제외해야 되잖아. 모두 없애버리면 되겠지. 그래서 이거 답이 되겠네. 다시 한번 할게. C 입장에서 봐야 되고 C가 주인공이 돼야 된다는 거 생각해야 돼. 배반 사건 요거 주의 깊게 보자. 자, 확률할 때 항상 뭐라 그랬니? 뭐뭐 할 때 앞에까지가 분모가 된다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 요 전체 공이 주머니가 이렇게 있는 거야. 자, 선생님 한번 칠해봤어. 이렇게 총 9개가 있잖아. 이렇게 9개 있는데 분모는 뭐가 된다? 몇 개를 꺼낸다 그랬니? 3개를 꺼낸다 그랬으니까 9C3이 분모가 돼야 되고 분자는 뭐가 되지? 꺼낸 공의 색깔이 모두 어때야 된다? 달라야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뭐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끄집어내야 되니까 뭐냐? 2, 3, 4 이거 곱한 거. 그러니까 식으로 좀 만들어 본 거야. 이게 답이겠네. 자, 눈을 AB라고 할 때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와 서로 다른 두 개 만난다. 뭐 할 때 앞에까지가 분모니까 두 번 던졌으니까 분모는 36이 될 거고 이걸 연립했잖아 이렇게. 그래서 두 번 만나야 되니까 판별식 0보다 어때야 된다? 커야 된다. 그래서 뭐다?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그 식을 세웠더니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자, 이런 케이스는 어쩔 수 없습니다. AB가 1인 경우, 2인 경우, 3인 경우 이걸 다 해봐야 되고 1, 2하고 2, 1이 다르다는 거. 그래서 계산하면 16가지 나오겠네. 이것도 보자. 1부터 7까지 자연수가 있는데 7장에 3장을 뽑으니까 뽑을 때니까 분모는 73 이렇게 될 거지. 그 다음에 자, 홀수의 개수가 짝수의 개수가 많아야 되잖아. 아, 커야 되잖아. 그래서 홀수 3개, 짝수 0개 뽑거나 2개, 1개 뽑으면 되겠지. 그래서 4개 중에 3개 뽑고 4개 중에 2개, 1개 이렇게 뽑아서 분자 만들면 되겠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총 몇 명이 있니? 12명이 있는데 그 중에 4명을 택하니까 분모는 이렇게 될 거고 택한 학생 중 적어도 한 명이 당구 동아리야. 그럼 뭐다? 당구 동아리가 없다고 생각하면 돼. 적어도 한 명이니까 여사건을 사용하자. 그 전체 1에서 당구 동아리 없는 케이스니까 1에서 분모 여기 왔고 분자는 뭐다? 당구 동아리 3명을 뺀 9명 중에서 4명 뽑는다. 이게 답이겠지.